오케이, Hi, 안녕하십니까. 버드내중학교 3학년 1학기 기말고사 4과 본문 파트 intro 시작하겠습니다. 됐지? Intro입니다. 천천히 정리하면서 한번 해보자. I was wondering입니다. 됐지? 과거 진행이니까 궁금한 중이야. If절 이하는, 그치? Whether로 고칠 수 있겠지. Whether 하면 명사절로 잡히는 거야. 근거는 wonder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라고 생각하면 돼. 나는 궁금해. 나 궁금합니다. 궁금하는 중이었다. 뭘 궁금해? 네가 대체 could take care of, take care of 동의어들은 look after 기억하시죠? 그쵸? Look after. 오케이? Look after or 명사 나오고요. Attend to 명사 나옵니다. 그치? 이게 동의어가 take care of, 돌보다, 명사를 돌보다. 당신이 네가 나의 개를 대체 돌보는 거야? 돌볼 수 있는지야? 돌볼 수 있는지를 우리가 전과부터 잡는 게 that절 안에 주어, 그 다음 should V 나오는 구조 있었지, 그치? 이 should V에 대한 느낌 뭐였어? V 해야만 한다 라는 느낌에서 대체 that절 안에도 하나의 문장 sentence란 말이지. 쌤말 이해 가지, 그치? 여기서 could take care of가 나왔으니까 아직 돌본 거야, 안 돌본 거야? 안 돌본 거잖아, 그치? 돌볼 수 있는지를. 자, 문장 구조는 if절에 명사절이 들어와서 복문이고요. 복문, 복분이 아니라 대체 was wondering을 서술로 표시하면 돼. 쌤 말은 I was wondering에서요, 대체 서술어가 된다고 하면 친구들아, 오케이, was wondering 서술어. 그럼 이만큼 전체가 목적어 자리가 되니까 대체 복문의 삼형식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체 뭐뭐 해도 괜찮을까? Are you okay? 이런 표현이고 would it be okay if절 이하인지. 선생님, 이때는 it이 뭐예요? 이때 it은 가짜 주어로 보시면 됩니다. Do you mind? 꺼려 하십니까? If. 자, 긍정의 대답에선 sure, yes랑 똑같습니다. No problem, 고마워, 문제 없어. Certainly, of course와 연결될 거고요. I'm sorry or 부정, 대체 부정에 대한 표현에서는요, I'm afraid, 대체 유감입니다. 예, I'm afraid. 자, 그 다음 but 이하의 이유야. I'm very busy now. 대체 I'm sorry but 뒤에 연결되는 건 이유야, 이유. 왜 못하는지에 대한 이유. 대체 Is it okay? 괜찮습니까? 이때 it은 당연히 가주어. 오케이? To ride my bike. 대체 자전거 타도 괜찮아요? 이렇게 잡아지는 거죠. Can I or may I? 대체 may I ride my bike? 이런 식으로 문맥이 잡혀질 수 있는 겁니다. Is it okay 할 때 it은 가주어입니다. 투부정사 하는 거 괜찮아요? Is it alright? Right 해도 되겠죠. Okay 대신.
자, 대화문에서 나올 수 있는 건 가주어 파트의 진주어, 명사적용법 잡을 수 있을 거고요. 이 문장 역시 단문에 대체 이 형식 보이시죠? Is okay가 서술어입니다. Yes, it's okay. 괜찮아? Of course, sure, go ahead. 괜찮아? No, I'm afraid not. I'm afraid. 대체 끊자. 유감이야. 유감이야. 여기서 유감이야가 된 거야. 유감이야. Not 안 돼요. 이런 표현입니다. Not 안 됩니다. 자, 언어 형식으로 내려가셔서요, 친구들. 대체 이 문장은 he, 그가 말이다. told는 여기선 사형식이지. me가 목적어 one, 됐지? 목적어 one. 나에게 that절 이하를 누가? 그가 말했습니다. 문장 구조에서 that절 명사절이 나온 거고요. 됐지? 그가 말했다. 나에게 뭐를? that절 이하. 내가 could be somebody, 누군가가 될 수 있을 거라고요. 있을 것을. 오케이? 어떤 누군가야? More important가 형용사가 돼서 뒤에서 꾸미죠. 그쵸? Somebody, something 같이 가는 겁니다. Somebody, something, or 마찬가지에서 anybody, anything 같이 가는 겁니다. 뭐가 같이 가요, 쌤? 뭐가 같이 가냐면 형용사가 한 단어가 돼도 always 뒤에서 후위 수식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중요한. 근데 그냥 중요한 거야? 아니요. 더 중요한. 대체 누군가가 될 수 있을 것을 나에게 말해줬습니다. 기본 구조에서 that절이 뭐예요? 종속절이죠. 그쵸? That부터 어디까지? 끝까지가 종속절로 나와 있는 상태고요. 심지어 이때 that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he told me까지가 간접 목적어고요. I could be somebody more important가 직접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직접 목적어. 그래서 우리는 직접 목적어를 O2라고 표시할 겁니다. 오케이? 직접 목적어를 자, 복문의 사형식 보시면 되고요. I hope that 절이야죠. 절 안에 절이 또 들어간 겁니다. It will be a place 할 때 it 그것이 will be a place 장소가 되기를. 이때 조심해야 될 게 I wish 구문 같은 경우는요. That 다음에 주어 will be가 절대로 나오질 못해요. 가정법이기 때문에요. 주어 would be는 가능하지만 I wish 다음에 will be는 불가능합니다. I hope that절 이하를 희망해. 됐습니다. 여기까지. That절이니까 역삼각형 집어넣어줄 거고요. It will be a place 장소가 될 거래. 어떤 장소야? Where이야 보자. Everybody 모두가 can come to find peace. 야, 그치? 오는 올 수 있는. 왜 오는 거야? 여기선 come to 구문 아닙니다. 부사적용법의 목적, 즉 in order to find라는 개념으로 잡을 수 있겠죠. 평화를 찾기 위해서 모두가 올 수 있는. 이래서요, 친구들, 이때 it은 우리 배웠던 성당이죠, 성당. 난 희망합니다. that절 이하를 그것이 will be a place 장소가 될 거야. 크게 that절이 어디까지야? place까지 전체고요. 그 절 안에 다시 where 이하의 관계부사.
그러니까 여기를 만약에 우리가 뭘로 고치면 which 구문을 보면 which 구문을 고치면 in which가 될 수 있겠죠. 그 안에서 모두가 올 수 있는 왜와 평화를 찾기 위해서. 전체 구조는 역시 복문이고요. 형식은 삼형식 구조입니다. 자, 이래서요 우리가 4과 파트 From Nature to Architecture, 자연에서 from A to B architecture에 대한 intro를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